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어, 하우스 안은 뜨, 막 뜨거운데요. 밖에는 바람도 많이 불고 춥네요. 근데 오늘부터 이제 여-, 내, 온도가 내려간다 하니, 좀 따뜻해진다 하니, 네, 다육이랑 오늘 택배 다 보냅니다. <laughs> 다 영신다육은 전북 고창군 아산면 선운사 가는 국일에 있습니다. 네, 오늘도 화분, 봄 분갈이 화분, 어, 지금부터 분갈이 하시면 언제 물 주냐고 물어보시는데, 분갈이 한 후 일주일이나 십 일 후에 물 주시기 바랍니다. 꼭 통풍이 돼야 될 때 물 주시면 되겠습니다. 통풍이 안 되면 잎이 우수수 떨어지는 현상이 오르고, 그 다음에 다육이가 무릅니다. 자, 일 번부터 시작할게요. 일 번은, 어, 가로 십일 점 오, 높이 구 점 오, 오천 원짜리입니다. 네, 사이즈 색상은, 어, 얼굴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이렇게 오천 원짜리인데, 어, 십일 점 오라 괜찮은 것 같아요. 크기에 비해서. 네, 이렇게, 네, 여러 가지 종류 있습니다. 일 번은 오천 원입니다. 다음 이 번 갈게요. 이 번은 어, 이십이 센티미터 엄청 크죠? 가로가 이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십칠 점 오, 이만 이천 원입니다. 어, 어느 영신다육에서 이렇게 큰 화분을 택배로 보내지, 어, 다른 데는 아마도 없을 줄 압니다. 네, 이렇게 큰 화분은, 어, 창 대품 심어도 되지만, 되고요. 어, 나울이나 그런 거 큰 종류 키워놓으면, 나울은 어, 봄에 저면관수로 키우시면 금방 새끼들이 많이 달, 달아요. 네, 저희는 영양제를 타갖고 저면관수 해놓으면 아주 새끼들이 바글바글 해갖고 엄청 올라온답니다. 네, 이 색깔 있고 이 색깔 있고 이렇게, 네, 색깔들은, 어, 이렇게 파란색도 있고요. 네, 제가 지금 이제 들어와서, 어, 얘도, 어, 요즘은 창을 많이 심다 보니까 이런 화분들이 많이 나갑니다. 네, 새로 들어온 화분입니다. 이 번에 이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 삼 번. 삼 번은 가로 십일, 높이, 아니, 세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사 점 오, 삼천 원짜리입니다. 어, 색, 이렇게, 생김새는 삼천 원짜리 이렇게 생겼고요. 색깔은, 어, 여러 가지, 일곱 가지 정도 색깔이 있을 겁니다. 파란색, 노란색, 하늘색, 어, 고동색, 연두색, 어, 빨간색, 이렇게 색깔은 여러 종류 있습니다. 네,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네, 삼 번은 삼천 원. 다음 사 번. 사 번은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센티미터, 오천 원짜리입니다. 정사각이에요. 네, 정사각. 네. 얘도 색깔이 빨간색이랑은 빠졌고요. 어, 파란색, 하얀색, 네, 하늘색 이렇게 있습니다. 고동색도 두 개, 네, 세 개 있네요. 네, 정사각 나란히 이렇게 심어놓으면 완전히 멋스럽죠? 네, 사 번은 오천 원입니다. 다음, 어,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오 점 오, 삼천 원입니다. 네, 삼천 원짜리. 네, 이것도 색깔, 색깔은 한 일곱 가지 정도 색깔이 있어요. 네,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 고동색, 어, 이렇게 하늘색, 네, 녹색, 노란색, 빨간색. 오 번, 네, 삼천 원입니다. 다음 육 번, 농분이죠. 가로가 십칠인데, 안 십일인데, 어, 높이가 십칠이에요. 만 원짜리입니다. 어, 얼굴이 더 큰 애가 있어. 있는 데는 십이 센티미터도 뭐 된 애들도 있고요. 십삼 센티미터 된 애들도 있고, 그래, 그럽니다. 센티미터가 다 달라요. 이렇게 얼굴 넓은 것으로 주시라고 하면 넓은 걸로 드리고, 이렇게 좁은 걸로 주시라고 하면 좁은 걸로 드려요. 네, 얼굴이 넓은 것도 있고 좁은 것도 있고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좁은 것이 십일 센티미터고 넓은 거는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될 겁니다. 사이즈가 다 달라요. 얼굴이. 네, 육 번에는 제가 한번 더 보여, 보여드릴까요? 다리가 이렇게 생겼고, 네, 농분이에요. 농분 십칠 센티미터니까, 네, 육 번은 만 원짜리입니다. 다음 칠 번. 칠 번은, 어, 가로 십, 높이 십, 네, 사천 원짜리입니다. 어, 이, 이 화분은 어느 다육이나 다 어울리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어, 많이들, 어, 주문하십니다. 이 화분은 뭐 열 개씩만 이렇게 주문하셔요. 사천 원짜리 나란히 심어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얼굴들이, 어, 십 센티미터 더 된 것도 있고 조금 못 된 것도 있어요. 얘도 얼굴이 다 달라요. 그래서 골고루 제가, 네, 보내드립니다. 칠 번은 사천 원입니다. 팔 번, 구 번은 없, 없습니다. 다음 십 번. 십 번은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네, 이것도 항아리 색인데요. 네, 이쁘게 생겼어요, 화분이. 네.
이렇게 둥근 정사각, 네, 둥근 정사각, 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십 번에 오천 원입니다. 다음 십일 번. 십일 번도 한 개에 삼천 원짜리인데 제가 네 개에 만 원씩 판매합니다. 이거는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많이 나가서 가로가 육 센티미터, 높이가 칠 점 오, 네 개에 만 원짜리입니다. 한 개에 삼천 원짜리. 얘는 갖다가 음, 뭐 창가에 디피에도 이쁜, 네, 이 꽂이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피용으로 가벼워요. 네, <laughs> 가볍고 좋아요. 네, 십일 번 네 개에 만 원입니다. 다음 십이 번. 십이 번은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드립니다. 네, 조금씩 사이즈가 좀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하고 조금씩 차이가 있답니다. 어, 사이즈 다르다고 항의하신 분도 있어서 항상 크기가 조금씩 일 센티미터 앞뒤로 이렇게 좀씩 다르기는 해요. 예, 화분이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네, 쑥색도 있고 이렇게 옥색도 있고, 어, 연두색, 하얀색, 네, 옅은 하늘색, 네, 이쁘죠? 하얀색도 있고, 그 다음에 어, <laughs> 이런 색도 있네요. 네, 이쁩니다. 네, 십이 번에 만 원짜리입니다. 다음 십삼 번. 십삼 번은 가로가 구, 높이가 팔인데 조금씩 달라요. 네, 이건 돌분이에요. 돌분. 어, 돌분은 어, 여섯 개밖에 안 남았네요. 여섯 개, 여섯 개. 돌분이. 얘는 돌분은 들어올 때가 따로 있어요. 하, 하, 아무 때나 안 들어와요. 네, 돌분이 삼천 원입니다. 여섯 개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번 삼천 원. 돌분은 다섯 개, 여섯 개 다 아도치면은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삼육십팔인데, 어, 삼오십오. 네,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돌분 여섯 개 한꺼번에 하실 분 만 오천 원. 네, 오늘 마감입니다. 여섯 개밖에 없습니다. 다음 십사 번. 네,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정사각 칠천 원짜리입니다. 인기 좋은 화분입니다. 정사각이고, 네, 이거를 엄청 많이 구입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사이즈도 괜찮고 가격도 가성비가 좋고 정사각이고, 네, 진열하기도 좋고, 네, 이 화분은 제가 오랜만에 찍네요. 네, 가로 십일 점 오, 높이 구 점 오, 칠천 원입니다. 요즘 화면이 조금 덜 떨릴 겁니다. 어제 우리 아들이 휴가 받아 와가지고 제 거 휴대폰 만지더니 어떻게 조정을 잘 해줬어요. 네, 좀 덜 떨려요. 다육이라. 네, 다음 십오 번. 십오 번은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점 오, 육천 원씩입니다. 네, 이런 모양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조금 넓적한 모양이 있고, 네, 그 다음에 이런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네, 육천 원씩. 네, 세, 세 가지 모양이 있어요. 네, 가로 십일, 높이 십 점 오, 육천 원씩입니다. 다음 제가 전에도 판매했던 거, 가로가 이십구, 세로가 십일, 높이가 구, 만 오천 원짜리인데 만 삼천 원에 할인해서 판매합니다. 사, 사랑 표시예요. 사랑 표시. 네, 이렇게 넓적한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예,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화분이 반대로 낮아갖고 십육 번에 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 십칠 번. 십칠 번도 어, 바이솔들이나, 네, 모둠 심기, 네, 리톱스나 많이 심을 때, 어, 이런 걸 심으면 아주 멋집니다. 화분이. 네. 가로가 이십팔, 세로가 십오, 높이가 구. 이것도 만 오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할인해서 판매합니다. 이 색깔은, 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이렇게 들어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죠? 네, 아주 멋집니다. 아이고 뭐라. 무거워서 바람이 불어도 안 날아갑니다. 자, 이쁘죠? 네, 이렇게 네, 멋스럽게 생겼어요. 색깔은 빨간색, 하늘색, 어, 이거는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 어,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십칠 번에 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 십팔 번 정사, 직사각형입니다. 네, 가로가 십이, 세로가 구, 높이가 팔 점 오입니다. 네, 얘는 네, 이렇게 직사각형 됐어요. 네, 얘는 오천 원짜리인데 제가 사천 원에 할인해서 드려요. 십팔 번 사천 원 직사각형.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제가 골고루 네, 시키시면 보내드립니다. 직사각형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판매합니다. 다음 십구 번, 십구 번은 어, 가로가 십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 얘도 잎이 조금씩 크고 적고 합니다. 네, 중간 사이즈 제가 재놨어요. 만 원짜리 구천 원에 판매합니다. 네. 얘도, 얘네들은 제가 오늘 찍은 거는 전부 다 국내분입니다. 네, 국내분, 수입은 없어요. 색깔은 여러 색깔이 이렇게 있답니다. 네. 자, 십구 번에 구천 원입니다. 다음 이십 번은 정사각형 만 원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전부네요. 네, 이십 번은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만 원짜리입니다. 정사각이고요. 네, 무늬가 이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다리. 네.
정사각. 네, 잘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십 번은 재고가 다섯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만 원씩입니다. 다음 이십일 번은 없고 이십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십이 번도 제가 삼천 원씩 판매했던 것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칠, 네 개에 만 원에 판매합니다. 자, 귀엽고 이쁘나, 이쁘고 깜찍합니다. 네. 얘도 잎이 조금 더 큰 거 있고 작고, 근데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예, 보니까. 네. 삼천 원, 네 개에 삼천 원. 네. 한 개에 삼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 네. 다음 이십삼 번. 이십삼 번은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팔 점 오, 삼천 원입니다. 인기 많은 개구리 다리입니다. 네, 삼천 원 개구리 다리. 어, 이렇게 검정 톤 색깔도 있고 파란 톤 색깔도 있고 좀 분홍빛 난 색깔도 있고 그럽니다. 네, 이렇게 삼천 원짜리입니다. 개구리 다리 삼천 원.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수제화분이죠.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오 점 오. 네, 이만 이천 원. 직사각형 농부입니다. 직사각 농부. 네. 자, 이렇게 다나 공방, 네, 수제화분입니다. 수제화분이 이렇게 이만 원씩이면 엄청 싼 거죠. 네, 다나 수제화분 이렇게 여섯 개 딱 남았습니다. 쌍으로 이렇게 놓으시면 엄청 멋있어요. 보이시죠? 네, 쌍으로 이렇게. 어, 여기도 뒤에도 자, 이렇게 쌍으로. 네, 멋있죠? 그 다음에 어, 세 쌍이 남았습니다. 세 쌍에. 네, 자, 이렇게. 네, 여섯 개. 여섯 개 남았습니다. 자, 이십사 번 한 개의 다나 공방 화분, 예, 수제화분입니다. 이만 원씩에 판매합니다. 다음 이십오 번 마지막 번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칠. 이래서 사천 원짜리입니다. 정사각형이고요. 네, 사천 원짜리. 정사각 사천 원. 색깔은 어, 파란색, 분홍색, 노란색, 하늘색, 네, 빨간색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십오 번은 사천 원입니다. 네, 영신다육 오늘은 화분 올려드렸습니다. 잘 보셨으면 항상 다 보시고 좋아요, 구독해야지 구독이 안 풀립니다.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